앞으로 이제 새로운 삼성, 미래 삼성에 대한 기대감이 자, 긍정적으로 작용했을 때문일까요? 이 사과 이후에 삼성그룹주가 전체적으로 동반 강세를 나타내는 모습이었습니다. 이걸 좀 어떻게 또 봐야 되는지 궁금합니다.
그렇죠. 어제 이제 사실상의 삼성그룹의 지주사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받아들여지는 삼성물산 같은 경우는 주가가 육 점 육 퍼센트나 상승을 했거든요.
네. 예.
또 이제 그 이재용 부회장이 지분을 가장 많이 갖고 있는 구 점 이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는 삼성 에스디에스 같은 경우도 어, 주가가 삼 점 육 퍼센트 정도 주가가 어제 올랐습니다.
네.
어, 그 외에도 삼성그룹주가 전체적으로 주가가 다 일제히 상승을 했거든요. 특히 이제, 어, 유동주식수가 적어서 어, 항상 이제 호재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우선주들이 어제 급등하는 양상을 동시에 좀 보였었고요.
음.
어, 전체적으로 시장은 어제 이제 그 제이와이 이재용 부회장의 사과에 대해서 뭐 이로 인해서 어떤 그 판결에서 유리한 국면을 어, 형성할 것이다라는 기대감보다는 삼성그룹의 그동안 이제 오너 리스크나 기, 지배구조와 관련된 리스크로 인해서 삼성그룹이 제대로 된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체질을 평가받지 못했다라는 측면들이 앞으로는 시장에서 제대로 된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어떤 re-rating에 대한 기대감들이 크게 작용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
네. 예.
그런 면에서 보면 향후에 삼성그룹 관련주들이 추가 상승할 수 있는 여지는 좀 있지 않겠냐라고 보여지는 상황입니다.
그렇군요.
예.
그중에 좀 뭐, 어, 특히 좀 눈여겨볼 만한 그런 뭐 종목이라고 할까요?
예.
혹은 어, 계열사라고 할까요?
네네.
어떤 좀 어, 회사를 좀 눈여겨보면 좋을까요?
그렇죠. 그러니까 일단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전체적으로 어제 사과 이후 또 어, 대국민 약속 이후에 삼성그룹 전체적인 지배구조 자체가 개선될 수 있다라는 여지가 있다라는 측면에서 보면 그동안 이제 사실은 그 제일모직과의 합병 이슈 또 국정농단 그 재판 관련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가장 크게 흔들린 종목을 꼽으라면 삼성물산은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지금 어 전체 피이알이 열 배 정도로 건설업종 전체의 피이알의 절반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.
네. 그렇군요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분기 실적이 굉장히 좋습니다. 일 분기에 건설 부분이 굉장히 호조를 보이면서 일 분기 영업이익이 사십 퍼센트나 늘어났고요.
네.
또 올해 배당 자체도, 배당금 자체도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늘어날 걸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, 삼성물산의 주가가 좀 재평가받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지 않겠냐라고 보여지는 거고요. 그 외에 뭐 삼성 에스디에스나 삼성전자 등이 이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오르냐, 사실은 조금 보수적으로 봐야 될 필요는 있다라는 건데요.
네.
향후에 삼성그룹이 어떠한 경영 개선안을 내놓을지에 따라서 좀 주가의 방향성이 달라질 수 있다고 보여지는 상황입니다.
음.
지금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자신의 자녀에게는 경영권을 물려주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한 상태였거든요.
예.
지금 자녀들이 굉장히 어린 상태입니다. 그리고 이재용 부회장 자체도 젊, 아직 젊은 사십 대고요.
그렇죠.
아, 젊은 오십 대 초반이고요.
네. 예, 예.
그러다 보니까 향후에 삼성그룹 방향이 어떻게 갈지에 대한 불안감도 약간 살짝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.
지금 현재로서 보면 어, 확실한 건 소유와 경영을 분리하겠다. 본인이 소유하고 있는 지분에 대해서 경영권을 행사하지 않고 전문 경영인을 둬서 삼성그룹 전체적으로 더 회사들이 발전할 수 있는 방향성으로 가겠다라고 어제 선언한 걸로 본다 그러면 향후에 좀 구체적인 경영 개선 방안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요. 그동안 삼성 오너 일가들이 지속적으로 롤모델로 좀 삼았던 그 그룹이 스웨덴의 발렌베리 그룹이라는 그 일종의 가족 그룹이 있습니다. 그 그룹이 지금 스웨덴 전체 지디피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는 뭐 에릭슨이라든지 일렉트로룩스, 또 에이비비 중장비 업체인데요.
예. 네.
에이비비, 또 스웨덴의 은행들 한 백여 개 업체를 소유하고 있는 어, 거대한 가문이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유하고 있지만 실제 경영은 하지 않고 어, 본인들이 재단, 가족 재단을 세워서 그 재단이 설립한 지주회사, 그 지주회사의 전문 경영인을 통해서 이 백여 개 자회사들을 다 지금 경영을 하고 있는 구조거든요.
예.
아마 삼성그룹도 이런 구조로 갈 가능성도 있지 않겠냐라고 지금 보여지는 상황이고요.
네.
어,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일종의 저의 어떤 뇌피셜로 좀 받아들여 필요는 있겠고요.
네.
향후에 삼성그룹이 어떤 방향성으로 시나리오를 내놓을지에 따라서 어, 추가적으로 삼성그룹주의 주가 상승 여부는 결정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는 상황입니다.
그렇군요. 일단은 뭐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어떤 의지에 대해서는 어, 약속을 한 부분이 있으니까 앞으로 구체적으로 어떤 경영 개선안, 앞으로 어떤 청사진을 어, 실제로 보여주는지에 대해서 어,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고 또 그것이 시-, 어, 삼성그룹 주에도 아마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